네, 누가복음 팔 장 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가지고 공통점과 차이점, 공통점과 차이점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누가복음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도 하고 네 가지 땅의 비유라고도 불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은 지켜서 인내로 결실하는 인생이 되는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우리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각 동네에서 큰 무리를 이룰 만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나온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비유로 말씀을 해주시죠. 여러분, 비유라는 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직접 다이렉트로 돌직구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비슷한 현상이나 사물 뭐 이런 걸 예를 들어가지고 빗대어서 표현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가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기만 하면 듣는 사람이 쉽고 분명하게 메시지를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전달 방법이죠. 이게 일반적인 이제 비유의 사용법인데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실 때는 쉽고 분명하게 전달하려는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목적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구 절과 십 절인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 십 절 시작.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자, 보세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은 비유를 이해를 했습니까? 제자들도 못 알아들었죠. 이해를 못했으니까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비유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메시지가 감춰져 있었던 그런 비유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자들, 다시 말해서 택함받은 자들에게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이해가 안 되면 알아듣게 설명도 해주시지만 그렇지 않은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는 비유로만 말씀을 하셔가지고 듣기는 듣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게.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본문의 비유 같은 거는 이제 못 깨닫는 사람들이 들으면 이럴 수 있겠죠. 뭐야? 뭐 씨 잘, 잘 뿌려서 농사 잘 지으란 얘기인가? 역시 좋은 땅이 수확률이 좋군. 뭐 이제 이런 그러니까 진의 진짜 뜻을 깨닫지 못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유로도 비유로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이 깨달아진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은 말씀이 들리십니까? 깨달아지십니까? 들리는 분들은 감사하시고 깨달아진 말씀 붙들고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말씀이 안 들리는 분들, 무슨 소리인지 도대체 모르겠다, 설교만 시작되면 조는 분들, 시작했는데 졸면 어쩌라는 거죠 지금? 네. 깨어나십시오. 네. 온갖 잡생각이 들어가지고 말씀 듣기가 방해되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 긴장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 설교가 안 들리는 게 설교자의 문제일 수도 있죠. 무슨 소리인지 모르게 이해 안 되게 설교를 해서 그럴 수 있지만 그건 이제 설교자의 책임인 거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면 듣는 사람도 긴장을 하셔야 된다. 말씀이 들리게 해달라고, 깨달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비유에 나오는 땅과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신 말씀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볼 건데, 이제 좀 앞뒤로 왔다 갔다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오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첫 번째 땅, 길가가 나오는데요. 그럼 길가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씨 뿌리는 자가 나오죠. 씨 뿌리는 자. 누굴까요? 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씨는 뭐라고 하셨어요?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러니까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면 씨를 뿌리는 자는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 로마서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십오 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세요. 좋은 소식, 복음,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를 통해서 듣는 거예요? 전파하는 자, 그죠? 이 전파하는 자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씨 뿌린 자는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그죠? 복음을 전하는 자, 이 사람이 씨 뿌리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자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특별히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설교자만 그렇습니까? 아니죠. 전도하는 사람, 이웃에게, 친구에게, 일가 친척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다 씨를 뿌리는 사람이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진리의 말씀, 복음의 씨를 뿌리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본문을 보니까 씨를 뿌리는 자가 땅의 상태가 어떠한지 골라서 씨를 뿌리던가요?
땅을 보고서 저 사람은 길가니까, 저 사람은 돌짝밭이니까, 가시덤불 같으니까 쟤는 안 돼. 안 뿌려. 저 사람은 좋은 땅 같으니까 뿌려야지. 이러고 뿌렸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냥 전하는 거예요. 그냥 전하는 거. 여기저기 뿌리듯이. 그렇죠? 그러므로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사람을 골라가면서 전도하는 것 성경적이지 않다. 저 사람은 만만하니까 전하고, 저 사람은 내가 말해도 안 들을 것 같으니까 패스하고 이러지 않고, 씨 뿌린 자의 사명은 뿌리는 것이라는 것만 기억하시고 때를 얻던지 못 얻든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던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얻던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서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열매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열매 맺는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씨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뿌려졌, 뿌려졌습니다. 근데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길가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산에 뭐 등산로나 둘레길 이런 데 많이 가보셨죠? 그런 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은 어떻든가요? 흙이 단단하게 다져져 있죠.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그런 곳에 씨앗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땅 속에 씨가 들어가지 못하고 튕겨져 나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는데 딱딱한 마음, 냉랭한 마음, 굳은 마음, 고집, 이런 마음이 말씀을 튕겨내더라라는 거예요. 튕겨나간 말씀은 사람에게 밟히듯이 밟히고 무시당하고 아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죠. 공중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뿌려진 씨앗이 남아있습니까? 남아있지 않죠. 새가 다 먹어버렸으니까. 말씀을 빼앗겨버린다. 예수님의 해석을 한번 볼까요? 십이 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길가, 여러분 말씀을 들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말씀을 듣기는 들었어요. 안 듣는 게 아닙니다. 듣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이에 마귀가 가서, 마귀가 등장을 하는데 말씀을 들은 자가 말씀을 믿어서 무엇을 얻게 될까 봐? 구원을 얻게 될까 봐 그 말씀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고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구원을 얻게 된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말씀 듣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하다. 그런데 말씀 듣는 시간에 졸아요? 딴 생각을 해요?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말씀 듣는 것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길 바랍니다. 마귀가 등장했습니다. 말씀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사전 작업을 하는데 말씀 듣는 사람의 마음을 딱딱하고 굳게 만드는 거예요. 누가? 마귀가. 마귀가. 왜요? 그래야 말씀이 마음에 심겨지지 못하니까, 튕겨져 나가니까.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딱딱하고 굳은 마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 왜 설교할 때 자꾸 이런저런 예화를 들어가면서 되지도 않는 유머를 이렇게 넣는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웃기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제가 무슨 코미디언인가요? 여러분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보는 거예요. 굳은 마음인지 부드러운 마음인지. 딱딱하게 굳은 마음은 유머를 해도 웃지를 않아요. 웃지를 않아요. 웃으면 진다고 생각하고 이를 악물고 안 웃어. 참았다 집에 가서 웃고 어쩌다 웃으면 어, 비웃음이고. 근데 부드러운 마음, 열린 마음은 별거 아닌 유머에도 까르르 까르르 웃어주고, 강전도사 나이 먹고 참 애쓴다 웃어주고 빵빵 터져주고 그러는 거죠. 저는 이제 설교를 다 이렇게 녹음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팟캐스트에도 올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설교 중에 뭐 실수한 거나 고쳐야 될 부분 없는지 이제 다시 들어보면서 모니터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는데 지난번 설교 때 이제 운동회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갈비뼈 막 뭐 이렇게 실금 가고 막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제 격한 운동을 할 연령대의 교회가 아니다. 모여서 간단하게 수건 돌리기나 뭐 이제 보물찾기 한다. 유머를 섞어서 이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녹음한 거 들어보니까 이제 그때 제일 크게 빵 터지신 분이 우리 문성준 목사님이셨는데 <laughs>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 설교를 귀담아 들어야 웃길 때 웃을 수 있는 거거든요. 조는 분들은 남들 다 웃을 때 그때 이제 자다 깨가지고 타이밍 놓치고 뒤늦게 웃고 못 웃고 막 그러는데, 문 목사님은 부드러운 마음이셔가지고 잘 들어주시고 정확한 타이밍에 빵빵 터져주시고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말씀을 대할 때 길가처럼 딱딱하고 굳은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 되시기 바랍니다. 비웃지 마시고 좀 웃으시고, 그래야 말씀이 튕겨져 나가지 않고 말씀을 빼앗기지 않는 거예요. 익숙한 본문, 다 아는 말씀이라고 해도 다 아는 얘기인데 내가 저 본문으로 설교를 수십 년 동안 내가 몇 번을 들었는데 뭐라고 떠드는지 한번 보자. 식상하게 뻔한 얘기하는지 뭔가 좀 참신한 얘기가 있는지, 이런 자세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시는 것인지 갈급한 심령, 절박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육 절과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 칠 절 시작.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바위 위와 가시떨기 속에 씨가 떨어집니다. 여러분, 길가에 떨어졌던 씨는 밟히고 새들한테 먹혀가지고 말씀을 빼앗겼잖아요. 싹이 나지도 않았죠. 그런데 바위 위에 떨어진 씨는 일단 싹이 납니다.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도 싹이 났고 일부 자라기는 자랐죠. 공통점이죠. 싹은 나더라. 싹은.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사람 중에 길가 같은 사람은 굉장히 드뭅니다. 거의 없거나 있어도 손에 꼽을 정도 소수죠. 그런데 상당히 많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바위 위와 가시떨기 같은 인생이더라. 왜 그러냐? 예수님의 해석을 한번 볼까요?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바위 위 말씀을 들을 때에 가시떨기 말씀을 들은 자이나, 공통점이 또 나오죠. 길가, 바위 위, 가시떨기 전부 공통점이 뭐라는 거예요? 듣기는 듣는다. 바위 위는 말씀을 듣는데 심지어 기쁨으로 받습니다. 은혜 받아요. 눈물 흘리고 말씀에 싹이 납니다. 그런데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바위 위에 있으니까 뿌리를 내릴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뿌리라는 것은 흔들리지 않게 우리를 잡아주고 양분을 빨아들이고 물을 흡수해서 자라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 뿌리가 없으니까 오래가지 못하고 말라 죽는 것이죠.
가시떨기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듣고 지내는데 싹이 난 거죠. 생활을 하면서 온갖 근심, 걱정, 염려가 가득하고 돈을 사랑하고 세상 즐거움 포기 못해. 이런 것에 휩싸여가지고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 어떠십니까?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봐왔던 모습이든지 우리 자신의 모습은 아닙니까? 너무 익숙하지 않아요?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은혜도 받고 기뻐하는데 잠깐 그러다가 정작 월요일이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월요병 앓고 힘든 일 생기면 똑같이 불평불만하고 뿌리가 뽑힌 삶을 살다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주일날 와서 다시 은혜 받고 월요일 오면 또 월요병 다시 걸리고 도돌이 도돌이 제자리인 거죠, 제자리. 입만 열면 근심, 걱정, 염려, 온통 관심은 돈, 재물, 세상 즐거움. 교회 안에 여러분 이런 유형의 사람이 너무 많다니까요. 바위 위와 가시떨기 같은 인생이다. 주의해야 되는 것이죠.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말씀으로 진단해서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돌이켜야 되겠죠. 돌이켜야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땅이 어떤지 보면 힌트를 알 수 있습니다. 도대체 차이점이 뭐길래? 여러분 일 잘하는 사람, 요즘 영상 뭐 이런 교육 자료들 엄청 많잖아요. 회사에서 일 못하는 사람들은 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만 눈여겨봐도 차이점만 내 거로 몇 개 만들어도 그거 반만 따라해도 확 달라지거든요. 내가 길가고 바위 위고 가시떨기인데 주님, 내가 좋은 땅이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좋은 땅이 뭐가 다른지 보면 되겠죠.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좋은 땅은 싹이 나서 백 배나 결실을 맺는다라는 거죠. 차이점이죠. 유일하게 결실을 맺더라. 백 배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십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말씀을 전하시다가 이 말씀 다 마치시고 외치신 거예요. 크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예수님이 외치실 정도로 들으라라는 거죠. 들으라.
예수님의 해석을 한번 볼까요? 십오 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좋은 땅도 여러분 말씀을 들었습니다. 길가, 바위 위, 가시떨기 좋은 땅 전부 공통점이 뭐예요? 말씀을 들었다. 이건 기본이다라는 기본이다. 그러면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차이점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좋은 땅은 첫째, 말씀을 무슨 마음으로 듣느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더라. 딱딱하게 굳은 마음이 아니라, 삐딱하게 꼬인 마음이 아니라 바른 마음, 정직한 마음, 갈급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것이죠. 이 차이가 있더라. 차이점 두 번째, 말씀을 듣고 지키더라. 킹제임스 버전에 보니까 지키더라라는 말을 keep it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 지킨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축구할 때 골대, 골문을 지키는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골키퍼라고 하죠. 골키퍼. 그죠? 그 사람의 하는 일은 뭐예요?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골문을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뭐냐면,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말고 다른 것이 내 마음에 틈타지 못하도록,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골대를 지키듯이 막아내는 거, 말씀을 지키는 거. 또 하나, 우리가 법을 준수하는 것을 법을 지킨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법을 지키는 게 뭡니까? 법에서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는 거. 그게 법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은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는 거. 말씀에 순종한 것이 지키는 것이다. 이해되시죠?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말씀 외에 다른 것이 나한테 들어오지 않게 인간적인 생각, 다른 방법, 계획이 틈타지 못하게 영적 골키퍼가 되는 것이고, 말씀이 하라 하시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 하는 것은 안 하는 순종으로 말씀을 지키는 것이 좋은 땅이다. 좋은 땅이다. 차이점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듣고 인내하더라. 인내하더라. 참고 기다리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은 약속이거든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성경이 구약이고 신약이잖아요. 구약, 옛 약속, 그죠? 신약, 새로운 약속.
여러분, 약속은 지금 당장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년 이맘때 아들을 낳으리라, 포로에서 돌아오리라, 메시아를 보내리라, 회복되리라, 전부 약속의 말씀인데 이것은 당장 지금 뭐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때에 성취가 되는 것이더라. 그래서 말씀을 주셨으면 인내함으로 버티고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언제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여러분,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말씀하시죠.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명한 곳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때 아브라함이 아들이 없었잖아요. 근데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하신 것은 자식을 주겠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나이가 몇 살이었습니까? 백 세에 낳게 되죠. 백 세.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데 백 세 때 이삭을 얻게 됩니다. 몇 년 걸렸어요? 이십오 년. 여러분, 말이 이십오 년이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결론을 알고 있으니까 아, 이십오 년이구나 이러는 거지. 여기 아직 이십오 년을 채 못 산 청소년도 있는데 아브라함한테는 이게 끝이 안 보이는 시간이에요. 도대체가 언제 될지 모르는, 언제다, 백세다 이런 말씀 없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능성이 커지는 약속이었습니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날마다 가능성은 떨어지는 약속인데, 그러니까 기다리지 못하니까 중간에 이스마엘이 나오잖아요. 이스마엘. 아브라함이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은 때가 몇 살이었습니까? 창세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나오는데 팔십육 세. 칠십오 세에서 팔십육 세 몇 년입니까? 십일 년. 아브라함이 사실 이 십일 년도 굉장히 대단한 거죠. 십일 년 동안 기다렸다. 십 년 동안 기다렸다. 아브라함이 이제나 저제나 십 년 넘게 기다리다가 삐끗해서 이스마엘이 나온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스케일과 우리의 스케일이 근본적으로 달라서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성취하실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더디 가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래서 말씀을 듣고 인내하며 성취될 것을 기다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 하나님의 때에 속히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이 반드시 이루리라. 이사야 육십 장 이십이 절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좋은 땅과 그렇지 못한 땅의 차이점 중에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 바로 이 인내다라는 거예요. 인내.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 나온 네 가지 땅, 길가, 바위 위, 가시떨기, 그리고 좋은 땅. 지금까지 공통점 쭉 찾아봤죠. 말씀을 전부 들었다. 말씀 듣는 거 기본이다. 차이점, 좋은 땅은 말씀을 듣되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고 들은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백배의 결실을 하게 되는 차이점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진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나의 마음밭의 상태가 어떤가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좋은 땅 되셔서 말씀을 듣는 마음, 자세가 달라지는 그런 인생이 되시고 말씀만 붙들고 다른 것이 틈타지 못하게 지키시고 순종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내하는, 그래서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이천이십오 년 되시기를, 이천이십오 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십팔 번 찬양 비 준비하시니 찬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새로운 찬양했다가 망해가지고 저는 아주 될 때까지 그냥 해볼까 그냥 하다가 저희 사모가 그러더라고요. 제발 찬양 선곡 좀 잘해라. 아는 걸로 좀 해라. 설교 때 이제 살짝 은혜 받았는데 찬양하면서 기도의 불을 확 지펴야 되는데 모르는 찬양하고 찬물 끼얹지 말고. 그래서 제가 고집 부리지 않고 아는 곡으로 선곡했습니다. 저는 이 찬양이 기도가 잘 이어지더라고요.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주일 오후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간절하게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말씀드릴게요. 하나님, 내 마음이 좋은 땅 되게 하여 주옵소서. 딱딱하고 굳은 마음이 아니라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이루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인내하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간절하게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